언제부터였을까? 사람을 만나도 마음이 닿지 않는다는 느낌. 대화가 어렵고 말을 꺼내는 순간마저 두려워진다는 생각. 그런 적 있으신가요? 우리는 늘 말 잘하는 사람이 매력적이라고 배웠죠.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? 사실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건 화려한 말이 아니라 아주 작은 관심입니다. 그 관심이 내게로 향했을 때 그 사람이 특별하게 느껴지죠. 단지 대화에 참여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를 바라보는 순간이 중요합니다. 휴대폰 화면 대신 상대의 눈빛과 표정을 보세요. 그 사람의 작은 습관 하나를 발견해보세요. 예를 들면 이런 거죠. 오늘 날씨 좋네요 대신 오늘 왠지 바람이 기분 좋게 느껴지지 않아요? 이런 사소한 차이가 따뜻한 공감으로 이어집니다. 멋진 옷이네요가 아니라 그 옷이 오늘 당신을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. 이런 말 한마디가 얼마나 마음을 따뜻하게 하는지 아세요? 관계의 시작은 사실 대단한 게 아니에요. 그저 나의 시선을 상대에게 주는 것뿐입니다. 누군가의 존재를 진심으로 알아차리는 것이죠. 그 사람이 얼마나 지쳤는지, 얼마나 기분이 좋은지, 얼마나 기대하고 있는지 이런 걸 느끼고 이야기해주는 겁니다. 오늘부터 하나만 기억하세요. 대화를 잘해야 하는 게 아니라 그저 진심으로 바라봐 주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요. 그 작은 관심이 누군가의 하루를, 나아가 삶을 따뜻하게 바꿀 수 있다는 걸요. 오늘 딱 한 사람만 바라보고 말해주세요. 당신을 보고 있어요. 당신이 느껴져요. 그 순간 우리는 서로의 마음에 닿아 있을 테니까요.